이번 시간에는 전력용 콘덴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부하의 역률 개선 원리. 1. 유도성 부하로 인하여 발생하는 무효전류와 전력용 콘덴서에 흐르는 무효전류의 위상은 서로 반대가 된다. 2. 따라서 유도성 부하에 병렬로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면 무효전류가 서로 상쇄되어 역률을 개선시킬 수 있다. 2. 전력용 콘덴서의 설치 목적. 2. 변압기와 배전선의 전력 손실 경감. 2. 전압 강하 감소. 3. 설비 용량의 여유 증가. 4. 전기요금 감소. 3. 각 부 명칭과 역할. 1. 방전 코일은 잔류전하를 방전시켜 인체의 감전사고를 방지한다. 2. 직렬리액터는 제후고조파를 제거하여 파형을 개선한다. 3. 전력용 콘덴서는 부하의 역률을 개선한다. 4. 직렬리액터 설치 목적. 1. 콘덴서를 사용할 때 제후고조파에 의한 전압 파형의 찌그러짐을 방지한다. 2. 콘덴서 투입 시 도립전류를 방지한다. 3. 개폐 시 계통의 과전압을 억제한다. 4. 고조파 전류에 의한 계전기 오동작을 방지한다. 5. 콘덴서를 본선에 접속 시 유의사항. 1. 콘덴서의 용량 결정의 상한값은 부하의 지상 무효분보다 작아야 한다. 2. 콘덴서는 본선에 직접 접속하고 콘덴서에 이르는 분기회로는 간선의 굵기보다 작게 하지 말아야 하며 특히 전용의 개폐기, 퓨즈, 유입 차단기 등을 설치하지 말아야 한다. 6. 콘덴서 개방 시 특이현상. 1. 과대 도립전류 발생. 2. CT 2차 측 과전압 유기. 3. 모선전압의 순시전압 강하 발생.
7. 콘덴서 투입 시 특이현상. 1. 재점호 현상. 2. 전동기의 자기여자 현상. 8. 전동기의 자기여자 현상. 1. 자기여자 현상의 발생 원인은 콘덴서 전류가 전동기의 무부하 전류보다 큰 경우에 발생한다. 2. 자기여자 현상이란 전동기 단자전압이 일시적으로 정격전압을 초과하는 현상을 말한다. 9. 자기여자 현상 방지대책. 1. 전동기 제조회사에 무효전력 정격치를 요구한다. 2. 전동기 부하전류 즉 자화전류의 80% 값으로 커패시터 용량을 선정하여야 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90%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 10. 역률 과보상시 문제점. 1. 수전단 모선 전압 상승. 2. 전력 손실 증가 가능성. 3. 전기 요금 증가. 4. 고조파 전류 왜곡 증대. 5. 계전기 오동작하는 경우가 발생. 11. 역률 과보상시 대책. 1. 콘덴서를 말단에 설치해 전동기와 함께 개폐한다. 2. 콘덴서 자동 역률 제어 즉 APFR 방식을 채용한다. 3. 무효전력 보상장치를 설치한다. 4. 콘덴서 적정 용량을 선정한다. 5. 과전압 계전기를 설치한다. 12. 무효전력 보상장치에는 SVC와 SVG가 있다. 1. SVC는 사이리스터의 고속 스위칭 작용을 이용하여 기존의 기계식 개폐를 이용한 무효전력 보상장치에 비해 훨씬 빠른 응답 특성을 가진 무효전력 보상장치이다. 2. SVG는 리액터나 전력용 콘덴서를 사용하지 않고 대용량 인버터를 전력계통과 병렬 운전하여 무효전력을 제어하기 위한 장치이며 SVC에 비해 성능이 우수하고 설치 면적이 작으나 가격이 고가이다.
13. SVC의 특징. 1. 플리커 현상 방지에 유효하다. 2. 응답 시간이 빠르고 안정도가 개선된다. 3. 역률 개선에 용이하다. 4. 선로 개폐 및 부하 변동 시에 전압 변동률을 감소시킬 수 있다. 14. 콘덴서 자동역률 제어 방식 APFR. 1. 전압에 의한 제어. 2. 전류에 의한 제어. 3. 무효전력에 의한 제어. 4. 역률에 의한 제어. 5. 시간에 의한 제어 또는 프로그램에 의한 제어. 15. 고압용 콘덴서 보호용 계전기. 1. 과전류 계전기. 2. 과전압 계전기. 3. 부족전압 계전기.